자, 밴드실러 지금 테프론 벨트 같은 경우에는 자, 요거가 위에도 있고 저 아래도 있습니다. 아래도 있는데 위에랑 아래랑 모양은 같아요. 같은데 얘가 지금 여기에 연결고리에 보시면 스프링이 있어요. 이 스프링이 장력 조정을 해서 이렇게 텐션을 주는 건데 너무 세면 얘가 끊어질 확률이 있고요. 너무 느슨하면 얘가 바깥으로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자, 여기에 5mm 렌치를 넣어주시고 왼쪽으로 돌려주시면은 얘가 텐션이 강하게 되고요. 자, 다시 우측으로 돌려주시게 되면은 얘가 텐션이 이렇게 약하게 됩니다. 자, 우측으로 돌리면 텐션이 약하고 좌측으로 돌리면 텐션이 강해집니다. 자, 현장 상황에 맞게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텐션을. 자, 이 정도 텐션을 주게 되면은 자, 손으로 만졌을 때 팽팽하면 잘 된 거고요. 옆으로 빠지지 않는지 잘 한번 보시고, 너무 눌러주게 세게 세팅하게 되면은 얘가 끊어지거나 계속 열을 받기 때문에 끊어지거나 찢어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현장에 맞게 세팅해 주시기 바랍니다.